때가 악하다고 하는 말은 사람이 악하다 하는 얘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자존심이 너무 강해서 절대 자기가 악하다고 인정을 하질 않아요. 그래서 다 자기가 선한 사람인 것처럼, 정직한 사람인 것처럼, 죄가 없는 사람인 것처럼 다 천사처럼 다 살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사람이 악한 줄 모르니까, 자기가 악한 줄 모르니까 어떻게 되는 것이겠어요? 계속해서 악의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악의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인정을 하지 않아요. 내가 왜 악하냐는 거예요. 과연 사람이 악하지 않을까요? 사람은 악해도 선하다고 이렇게 말해주면 희망을 갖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악하지 않는데 너의 사는 환경이 널 악하게 만들었고 그래서 그런 거지 사람은 악하지 아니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상의 인생 상담의 내용은 뭐냐면, 야, 너는 악하지 않다, 악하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악하지 않다. 그러나 성경 분명히 말하지요. 이미 오래전 노아의 시대부터 말해주는 것은 사람이 완악하다, 악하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성경에 대해서는 한 번도 사람에 대해서 선하다고 말해준 적이 없었습니다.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사람 인생의 길과 행위를 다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 사람을 향하여 선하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으시고 사람은 악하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아멘.
때가 악하다고 하는 말은 사람이 더 악해졌다 하는 그 얘기예요. 그런데 갈수록 사람들이 많이 배우기도 하고 더 잘 살기도 하니까 이제는 사람들이 자꾸 껍질, 겉옷을 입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겉옷을 입히고 또 입히고 또 입혀서, 왜 무슨 옷이에요? 아우, 나는 정직한 사람이고 나는 악하지 않은 사람이고 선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자꾸 자기 옷을 입습니다. 그런 옷이 얼마나 두꺼워진지 몰라요. 그래서 사람들이 마비가 되었어요. 양심이 마비가 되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전혀 악한 줄을 모른다는 거예요. 악한 줄을 모르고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필요 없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부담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정말 영광스럽고 정말 영원한지를 몰라요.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 생각하게 되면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일까요? 예, 악에서 떠나가기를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자기의 완악함을 버리고 돌이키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에요.
에베소 교회 성도에게 말하기를 성도들아, 때가 악한 줄 알아, 사람이 악한 줄로 알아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악한 줄로 알아요. 때를 안다고 하는 것은 이 세대가 얼마나 악한 사람들로 가득 차 있는가. 악한 사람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아, 악은 악인에게서 나온다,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면 이 세상에 악이 가득 찼다고 하는 것은, 악이 넘쳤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예, 악인에게서 악이 나왔다는 거예요. 사람이 악하기 때문에 악이 번성하고 악이 나왔다고 하는 거예요. 바울이 디모데 사도에게 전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 중에는 그 이런 말씀이 있어요. 때가 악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아니하고 귀가 가리워서 자기 욕심을 채워줄 그런 스승을 찾고 있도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교회 밖에 주시는 말씀이 아니고 교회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때가 악하게 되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기는 온관이 사람들이 귀가 가려워서 귀를 즐겁게 해주는 스승을 찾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어요? 마지막 시대에는 사람의 미혹을 조심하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람을 조심해야 된다. 그 사람을 미혹하게 그렇게 만든다, 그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가 될수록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지 않아요. 다만 자기의 육체의 소욕을 즐겁게 해주고 욕심을 채워주는 걸, 그걸 듣기를 좋아해서 그런 스승만 찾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는데 만날 수 있겠어요? 못 만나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사람이 그리스도를 못 만나니 어떻게 되겠어요? 새로워지지 않는 거지. 악에서 떠나지 않는 거지요. 악의 소굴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있는 악의 소굴에 사는 사람이나 교회 안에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악의 소굴에 사는 건 다 똑같다는 거예요. 귀를 즐겁게 해주는 스승을 찾는다는 거예요. 이 시대일수록 여러분 깨어 정신을 차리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귀를 즐겁게 해주는 선생을 찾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귀를 즐겁게 해주는 선생을 찾아가 여러분이 영원히 멸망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의 귀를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있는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을 살려고 주시는 말씀이에요. 영생을 주시려고 하는 말씀이에요. 세상 사람이 멸망에 빠진 것처럼 그렇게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건져주시는 말씀이 생명의 말씀인 거예요. 이 말씀도 그 사망에 빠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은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뭐가 된다고 했어요? 좌우의 예리한 검이 된다고 그랬어요.
예, 이 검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때에 우리에게서 악을 제하게 되고 완악함을 제하게 되고 우리의 교만을 다 제거하게 되고 이 칼로 우리 안을 수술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시는 것이고 영생의 아들이 되게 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때가 갈수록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때가 갈수록 하나님의 말씀이 칼이 되어서 내게 오는 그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소생할 수가 있어요. 세상을 이길 수가 있어요. 악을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귀를 즐겁게 하는 스승을 쫓으려고 생각하게 되면, 귀를 즐겁게 하는 말을 들려고 할 것 같으면 여러분의 영혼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어둠 속으로 빠지고 있고 침륜 속으로 빠지고 있고 <laughs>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미끄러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이 뭐예요? 마지막 시대에는 많은 사람들이 나를 떠날 것이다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서 멀어지게 될 것이라고 했어요. 아니 예수님이 멀어질 이유가 뭐가 있나요? 예수님이 떠날 이유가 뭐가 있나요? 그런데 불구하고 마지막 시대 되면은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주님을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주를 따라서 어디 갈까요? 멸망과 침륜에 빠지게 되겠죠. 그러므로 이 시대는 정말 우리가 길을 즐겁게 하는 선생님을 찾는 게 아니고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거룩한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세상이 약하기 때문에 사람이 약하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그런데 만일에 교회도 약하다 이렇게 어떻게 될까요? 교회 약하다는 무슨 말이겠어요? 교인이 약하다고 하는 얘기도 있잖아요. 있을 수 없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오늘 시편 십이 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가 이 땅에서 찾아볼 수 없게 되었나이다. 여러분, 경건한 자가 충실한 자, 신실한 자가 어디 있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경건한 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신실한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갈수록 어떻게 되는 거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찾아볼 수 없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경건하여 그 앞에 신실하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찾아보기 힘들다는 거예요. 끊어졌다는 거예요. 왜 그런 거니? 세상이 약하기 때문에. 세상이 약하기 때문에 여호와를 섬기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모든 세상으로부터 어떻게 되겠어요? 박해가 되는 것이죠. 핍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경건히 살고자 하는 것을 다 포기한다는 말이에요.
포기해서 이 땅의 사람들과 같이 살겠다는 거예요. 그들과 같은 생각으로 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자들이 없어지나이다. 하나님께 신실한 자, 하나님 진리의 말씀으로 주를 위해 살고자 하는 자들이 이 땅에 찾아볼래 찾아볼 수 없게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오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찾아볼 수 없다고 하는 것은, 여호와 앞에 신실한 자를 찾아볼 수 없다고 하는 것은 그건 교회의 비극인 것입니다. 교회의 슬픔인 것, 절망인 것이에요. 여러분, 교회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로 가득 채워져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신실한 자들로 채워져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세상은 악한 것입니다. 세상이 악하다고 하는 건 세상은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세상의 악함 속에 들어가면 되지 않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여호와 앞에 신실한 것을 여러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붙잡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끝까지 여러분의 믿음을 지킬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아멘.
지금은 세상이 악하여서 하나님을 공격하는 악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신실한 것을 잊어버리고 신실한 것을 버리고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더디하고 교회에 멀어지고 교회를 떠나가고 있는데 그들의 영혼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악한 자가 여러분의 영혼을 살릴 수 있나요? 세상에 여러분의 영혼을 구할 수가 있겠나요? 아닌 거예요. 그러므로 세상은 악하기 때문에 오늘 경건하게 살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에서 멀어지게 하려고 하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는 것을 사람이 실하게 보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실하게 얼마나 좋은 거예요. 정직하고 신실한 게 얼마나 좋은 거예요. 주님 앞에 믿음의 정죄를 지키고 의를 지키고 얼마나 조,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에 넘어가는 거 아니? 모든 사람들이 거짓으로 말하고 아첨한 입술로 말하고 두 마음을 품고 말하는도다. 악한 세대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무엇이겠어요? 예, 거짓을 말하는 거예요. 거짓을 말하는 거예요.
거짓을 말하고 거짓을 좋아하게 되면 그는 악한 자인 거예요. 예수님 말씀을 하게 되면은 어디에 속한 거예요? 마귀에 속한 거예요. 왜 그랬어요? 마귀는 거짓말장이라고 했어요. 거짓말의 아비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마귀가 사람의 혀에 거짓말을 집어넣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거짓말이 달콤하기 때문에 거짓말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이웃에게 하는 말이 다 거짓된 혀로 말하고 진실된 혀로 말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정직한 혀로 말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입술과 혀는 하나님 말씀으로 진실할 수 있고 하나님 말씀으로 정직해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입에 떠나게 되면 우리가 정직할 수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 입술을 지켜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의 말씀에서 주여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 지켜 주옵소서. 이 입술에서 거짓이 나오지 않도록, 이 입술에 아첨하는 마음이 나오지 않도록, 이 입술에 두 마음을 품고 말하지 않도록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입술이 사로잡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거짓을 좋아한다는, 거짓을 말한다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거짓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진리를 말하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아첨하는 것은 무엇이겠어요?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아첨하는 거지요. 자기의 편을 만들기 위해서 아첨하는 것이죠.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아첨하는 것이죠. 두 마음을 품었다. 마음과 마음이 다르다는 거예요. 마음과 마음이 달라서 두 마음을 품었다는 거예요. 이게 악한 세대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그럼 악한 세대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과는 나라로 세우셨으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입술은 아첨하는 입술도 아니고 두 마음 품은 입술도 돼서는 안 되는 거고 거짓된 혀를 가지고 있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마지막 시대를 살아갈 때에는 우리는 아첨한 입술이 아니고 진리의 말씀을 말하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위기에 있을 때에, 어려움이 있을 때에 그 순간을 넘겨보고자 해서 아첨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첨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핍박 가운데서도 진리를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의 자랑하는 혀와 아첨하는 입술을 끊어버리시리라. 오늘 그렇게 말씀하여 주셨어요. 그 이유는 뭐예요? 사람들이 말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은 내 것이다. 우리의 것인데 누가 우리의 입을 주관할 자가 있으랴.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혀가 이긴, 이기리라 이 말씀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하는 말이 하나님을 이기리라 그 뜻입니다.
사람들의 오만함이 우리가 하는 말로 하나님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악한 세대의 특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혀가 하나님을 이기는 게 아니고 우리 혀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혀로 하나님을 이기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입은 여러분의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건 악인들이 하는 거라고 했어요. 여러분의 입은 여러분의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입에는 여러분의 생명 양식을 먹여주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입이에요. 우리 입을 주관하신 분이 하나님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어려운 시대일수록 우리의 혀를 가지고 마치 하나님을 이기는 자와 같이 그 혀를 사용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겁이 없는 것은 혀로 겁없이 말하거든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이길 수 있다. 악한 세대의 특징이 뭐예요? 사람이 하나님을 이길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안 돌아오잖아요. 만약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 돌아가지 아니하시면, 하나님 앞에 겸손히 그 앞에서 여러분 무릎 꿇으시 아니하시게 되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이기려고 하는 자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을 이기려고 하는 자는 뭐 하겠어요? 내가 하나님 이기려고 하는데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하겠어요? 하나님 말씀 안 듣지 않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편으로 날아가면 그가 찔림 우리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우리 죄악을 인하며 그가 징계를 받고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하시면서 우리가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각기로 제 길로 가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서로 말하기를 내가 하나님을 이기리라, 하나님 하신 말씀보다도 내 혀가 더 강해서 하나님 이기리라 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 그러면 되지 않잖아요. 여러분의 혀를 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말보다도 내 혀가 더 이기리라, 더 강하리라. 아니죠. 하나님 혀에서 나오는 말씀에 여러분 겸손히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에 아멘하세요. 어떻게 내 혀로 하나님을 이기려고 하십니까? 악한 세대에 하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의 혀는 우리를 지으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명의 입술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자, 여호와를 경외하고 경건한 자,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자들이 상처를 받는 거예요. 상함을 받는 거예요. 마치 그들이 잘못된 것 같아요. 하나님을 경외 잘하는 사람이 잘못된 것 같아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잘못된 것 같아요. 요즘에 시대가 그래. 시대가 좀 그렇게 돼 있어요. 약한 시대에 다 악에 미혹당해가지고 말이죠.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 믿음을 지키는 것이 오히려 부끄러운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만든 시대라는 거예요. 그래 얼마나 상함이 되겠어요. 그래 지금의 세대는 무엇이겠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은 마음의 상함을 많이 받아요. 응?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아요. 마음 가슴이 멍들어요. 왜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향해서 칼을 뽑지, 화살을 뽑잖아요. 화살 쏘잖아요. 더군다나 교회 다닌다고 하는 사람들이 더 화살을 교회를 향해서 쏘고 있는 그런 시대라는 거예요. 그러니 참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위해 살고자 하는 자들, 주의 말씀을 지키며 주를 위해서 생명을 다해서 주님을 살다가 주 앞에 가려고 하는 자들이 얼마나 상처가 되고 얼마나 상함이 되겠어요. 힘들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걸 보면 말씀에 여호와께서 가는 자의 눌림과 궁핍한 자의 탄식을 인하여 내가 일어나서 너를 안전지대에 두리라. 가난한 자 어떤 자를 말하는 거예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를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으로 인해 상처를 받은 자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 그들이 눌려있다는 거예요. 궁핍한 자가 뭐예요? 하나님으로 가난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지금 탄식하고 있는 거예요. 진실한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지금 이 시대에 탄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탄식하지 않고 이 세상과 더불어 사는 사람, 이 세상의 권력과 무엇에 꼼짝 못하는 사람들은 무엇이겠어요? 이 가리는 자의 눌림과 탄식 속에 들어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은 아플 때에, 지금은 가슴이 아플 때고, 지금 믿음으로 인하여 마음이 상할 때인 거예요. 그래 상하기 때문에 힘을 못 쓰고 상하기 때문에 괴롭고 고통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누가 보신다고요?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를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는 자의 그 눌림과 눌려있는 그 탄식을 인하여 내가 이제 일어나리라. 하나님께서 보셨다가 이제 도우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위험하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어떻게 한다고요? 그를 안전지대에 두리라. 그렇습니다. 지금은 어떤 사람이 위험한 사람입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 위험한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지금 이태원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응? 끝까지 신실하게 주 앞에 살고자 하는 자들, 여호와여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신실한 자가 충실한 자가 이 땅에 찾아볼 수 없게 된 그때에 그 믿음을 지키며 여호와를 경외하며 사랑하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그들에게 있어서는 지금 고난이고, 그들에게 있어서는 핍박이고, 그들에게 있어서는 깊은 마음의 상함을 지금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원수에 휩쓸려 있다는 것입니다. 원수의 칼에 휩쓸려, 원수의 그 독화살에 다 지금 걸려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매우 위험하고 위태로운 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리스도인들은 매우 위태하고 위험한 곳에 있습니다. 여기서 잘못하게 되면 여러분 밖으로 나가서 미끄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이제 일어나서 너를 찾아가리라. 너를 안전지대에 두리라. 너를 내가 보호해 주리라. 아무도 너를 해하지 못하도록 지켜주리라.
끝까지 여호와를 경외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아멘.
고난과 환난이 이기도록 하나님께서 이기는 자가 되게 해주실 것이에요.
아멘.
악한 자가 만지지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보호가 있을 것이에요.
아멘.
그러면 이 말씀 무슨 말씀이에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여 끝까지 경외하십시오.
아멘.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끝까지 신실하십시오. 여러분에게 상함이 되고 여러분의 두려움이 되고 혹시 여러분에게 어떤 무슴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지대에 두십니다. 하나님이 친히 반석이 되시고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는 거예요. 그분이 가만히 계시지 않고 내가 너를 보고 일어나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지켜줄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사야서 이렇게 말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너를 창조하신 자에게 말씀하시느니라. 너를 조성한 자에게 말씀하시느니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내가 물 가운데 지날 때 내가 함께할 것이며 강을 건널 때 물이 침몰치 못할 것이며 불 가운데 있을 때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하리니 내가 네 하나님이라.
아멘.
내 구속자라 구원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오른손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아멘.
예수님 말씀 뭡니까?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 우리의 산성이 되시고 요새가 되시고 방패가 되시는 것이고 그런 피난처가 되시고 그런 강한 성이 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 경외하는 일은 계속 되어져야 합니다.
아멘.
신실한 믿음으로서는 계속 되어져야 합니다.
아멘.
어떤 일과 어떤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땅에 경건한 자 끊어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충실한 자가 이 세상에서 찾아볼 수 없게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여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과 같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단련을 시키는 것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은 뭐라고 했어요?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순결하며. 그럼 무엇이죠? 하나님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어떻게 가꾸시는 겁니까?
정결하게.
네, 순결한 사람으로 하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우리를 순결한 사람으로 단련시키시고 순결한 사람으로 우리를 만드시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와 같이 힘들고 고난과 상함을 받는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지대에 주신다고 하셨는데 그게 뭐냐? 너희는 순결한 사람을 만들 것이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말씀으로 순결해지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으로 정결해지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으로 생명이 기름지게 되는 겁니다.
아멘.
그러면서 말씀하신 거 이스라엘부터 영원까지 내가 너희를 보존해 줄 것이다.
아멘.
내가 보존해 준다.
아멘.
이 세상은 비열함이 높음을 받을 때에 악인들이 날뛰고 있지만 날때는 악인들이 너희를 해하지 못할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못된 짐승 해하지 못합니다.
아멘.
거친 이발은 상치 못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 끝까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되어야 됩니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 끊어지면 안 됩니다. 경건한 사람이 끊어지면, 충성한 사람이 끊어지면 안 됩니다. 교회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이, 경건한 사람들이, 충성한 사람들이 다 많아져야 합니다.
아멘.
그게 뭐 우리 모든 교회이어야 합니다.
아멘.
찾아볼 수 없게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했습니까?
아멘.
정말 했습니까?
아멘.
진실로 그렇습니까?
아멘.